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건설 현장에 설치해야 되는 우리 임시소방시설이 있습니다. 건설 현장 잠깐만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건설 현장은 그쵸, 우리 온전한 소방시설을 완벽하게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우리는 임시소방시설을 설치를 합니다. 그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설치 대상과 면제 조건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장은 세 가지 먼저 볼 겁니다. 임시소방시설이다 라고 한다면 온전한 소방시설은 아니고 임시적으로 어, 설치하는 소방시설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소화기가 있고요. 두 번째 간이소화장치가 있고요. 세 번째 비상경보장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소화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소화기 맞습니다. 우리 소화기는요, 모든 건설 현장, 자, 모든 건축허가 동의 대상에 설치를 해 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소화기는 모든 현장에 설치한다. 건축허가 동의 대상에 해당이 되면은 설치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두 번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이소화장치입니다. 간이소화장치는요, 조금 탁자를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생긴 모양, 모양새는 네모난 원탁, 탁자처럼 생겼어요. 자, 간이소화장치는요, 언제 설치를 하냐? 그 설치 대상은 어떻게 되냐? 공사장의 연면적, 공사장의 바닥 면적을 다 합쳐봤을 때 연면적이라고 하죠. 이 연면적이 삼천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아니면 지하층, 무창층 혹은 사 층 이상의 층으로서 해당 층의 바닥 면적이 육백 제곱미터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간이소화장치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비상경보장치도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첫 번째, 공사장의 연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두 번째, 지하층, 무창층으로서 바닥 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일 때, 그때는 비상경보장치를 설치를 한다. 자, 우리 이때 중요한 거는요, 면제 조건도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소화기는 면제 조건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간이소화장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소화장치는요, 언제 설치 면제가 되냐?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설치를 했다던가 아니면 연결 송수관 설비와 대형 소화기 몇 개? 여섯 개 이상 설치했을 때 간이소화장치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비상경보장치는 언제 설치하지 않아도 되냐? 비상방송설비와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했을 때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소방설비 기사에도 종종 출제가 되는 사항입니다. 설치 대상은 어떠한고, 그리고 면제 조건은 어떠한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 어떻게 암기를 할 거냐면은요, 하나의 문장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모임을 하는 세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모임에 간 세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사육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육을 해서 경사 나서, 자, 우리 가축들을 키우면은요, 돈 많이 번다라고들 하죠. 농사 짓거나 아니면 가축을 키우면 사육해서 경사가 나서 하루에 백오십만 원 버는 것이 소원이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암기해야 될 거는 소모임에 간 사람 세 명이 있어요. 이 세 명은 사육에 관심이 있습니다. 사육을 해서 경사가 나서 하루에 백오십만 원 버는 것이 꿈이다. 자, 아시겠죠? 소모임에 간 사람 세 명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은 공통 관심사가 사육하는 것이다. 사육해서 경사가 나서 하루에 백오십만 원 이상 버는 것이 꿈이다. 그러면 설치 대상은 끝이 났습니다. 암기하셨죠? 자, 이때 면제 조건은요, 간이소화 장치라고 한다면, 자, 면제 조건은 여러분들이 이 용어 정의를 먼저 봐주시는 것이 더 편합니다. 일단 소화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소화기 맞고요. 면제 조건 없어요. 아시겠죠? 자, 간이소화 장치는 무엇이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딱 보시면은요, 뭐랑 조금 비슷해 보입니까? 옥내 소화전 설비랑 조금 비슷해 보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간이소화 장치는요, 우리 건설 현장에는 옥내 소화전 설비, 큰 펌프 설치할 수도 없고 온전한 시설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네모난 탁자로 된 요 함 내에 펌프가 있고요. 물 탱크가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펌프 돌려서, 그쵸, 방수해서 소화시킬 수 있도록 해주는 요 장치가 바로 간이소화 장치가 되겠습니다. 어떤 거와 비슷해 보입니까? 옥내 소화전 설비와 비슷합니다. 따라서 면제 조건은 옥내 소화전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을 때 간이소화장치 설치하지 않는다라는 거 체크를 해주세요. 중요합니다. 자, 연결 송수관 설비 대형 소화기 여섯 개 이상, 얘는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비상경보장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상경보장치 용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상경보장치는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시겠죠? 자, 발신기, 경종, 표시 등 시각 경보장치가 결합된 형태의 것으로서 화재 위험 작업 공간 등에서 수동 조작에 의해 화재 경보 상황을 알려줄 수 있는 비상벨, 경종으로서 알려줄 수 있는 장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와 비슷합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비상경보 설비와 비슷하죠.
발신기 누름 버튼 스위치가 있습니다. 발신기가 있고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경종 울려야겠죠. 경종이 있고요. 위치 표시등도 있네요. 화재 발생하면 위치 표시등 보고 달려가서 그죠? 발신기 누름 버튼 스위치 누릅니다. 그럼 경보가 나오겠죠. 시각 경보장치로서 우리 청각장애인들에게도 시각적으로 깜빡이는 신호를 통해서 어, 경보 사실을 알려줄 수 있도록 이 모든 것 얘네를 합쳐서 우리는 비상경보장치라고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피난 유도선입니다. 간이 피난 유도선 이따가 볼게요. 따라서 비상경보장치 면제 조건 보시면 비상방송설비를 설치를 했다던가 아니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했다던가 그러면 비상경보장치는 설치하지 않을, 않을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소화기, 간이소화장치, 비상경보장치의 설치 대상 어떻게 암기해야 되는, 되는지도 우리가 배웠죠. 소모임 간 사람 세 명이 사육에 관심이 있습니다. 사육해서 경사나서 백오십만 원 이상 버는 것이 꿈이다. 요것만 암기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면제 조건은 이 그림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이소화장치는 옥내 소화전 설비와 비슷하게 생겼다. 그렇죠? 비상경보장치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했다던가 아니면 비상방송설비 설치했을 때 면제가 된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소방시설에 있어서는요, 간이피난 유도선도 있고요, 가스누설 경보기도 있고요, 비상조명 등 방화표, 방화포도 있습니다. 자, 간이피난 유도선은 자, 설치 대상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마음 편합니다. 왜? 어, 바닥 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지하층 또는 무창층에 설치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자, 바닥 면적 몇 제곱? 백오십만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시겠죠? 바닥 면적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이다. 간이피난 유도선과 가스누설 경보기, 비상조명 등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창층에 대해서도 조금 중요하지만 이 정의는 지금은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방화포는요, 용접을 한다던가 용단, 절단할 때 작업이 진행되는 화재 위험 작업 현장엔 방화포를 설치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었던 것이, 자, 간이피난 유도선 면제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간이피난 유도선은요, 피난 유도선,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비상조명 등 등을 설치했을 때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등을 설치했을 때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고, 문제에서 어떻게 출제되냐면은요, 보기 사 번에 피난구 유도 표지를 설치했을 때, 피난구 유도 표지라고 한다면 얘는 축광 방식입니다. 유도등, 등은 그쵸, 전기를 사용해서 밝아요. 피난구 유도 표지, 유도 표지는요, 야광 스티커 개념입니다. 어, 우리 축광 방식이에요. 평상시 이 빛을 축적시켜놨다가 화재가 발생했을 때 빛이 발하는, 어, 어두워졌을 때, 깜깜해졌을 때 빛이 발하여지는 형태입니다. 이 피난구 유도 표지 설치했다라고 해서 간이 피난 유도선 설치하지 않을 수 있냐? 그게 아닙니다. 피난구 유도 표지 X 체크. 요 아닌 보기 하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용어의 정의 보도록 할게요. 간이 피난 유도선은 무엇이냐? 화재가 발생했을 때 피난을 유도할 수 있는 케이블 형태의 장치입니다. 자, 잘 설치가 되어져 있는 사진 하나를 제가 구해왔습니다. 이 사진은요, 어, 제가 어디서 따온 거예요? 주식회사, 주식회사 일의 안전기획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간이 피난 유도선이 지금 공사 현장에 잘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그쵸? 자, 두 번째, 가스 누설 경보기는요, 가스가 누설되었을 때 경보해 줄 수 있는 설비이고요. 비상 조명등입니다. 화재로 인해서 정전이 발생했을 때 요 개구리 눈 아래에서 빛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방화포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현장 내에 용접이나 용단 등의 작업 시에, 자, 용접하거나 아니면 용단, 절단할 때 우리 금속성 불티가 발생합니다. 불티가 발생해요. 자, 이 불티는 멀리까지 날아갈 수가 있고요. 이 불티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점화 방지할 수 있는 차단막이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는 간이 우리 임시소방시설에 대한 내용, 설치 어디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면제는 언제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우리 암기법도 같이 알아봤고요. 사진도 봤습니다. 사진 봐주시면 어, 설치 면제 언제 되는지 머릿속으로 그려질 거예요. 간이소화장치는 옥내소화전 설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보시면 요 앞에 방화포 보고 했습니다. 화재 위험 작업 현장에 설치한다라고 했죠. 도대체 이 화재 위험 작업 현장은 무엇인지도 마지막으로 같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위험 작업 현장이란 인화성, 가연성, 폭발성 물질을 취급하거나 가연성 가스를 발생시키는 작업을 화재 위험 작업이라고 합니다. 화재가 발생할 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용접하거나 용단 등 불꽃을 발생시키거나 화기를 취급하는 작업. 불꽃을 발생시키네요. 이 불꽃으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전열기구, 가열전선 등 열을 발생시킨답니다. 이 열 또한 점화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네 번째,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을 취급해서 폭발성 부유분진을 발생시킬 수 있는 작업이다. 자, 폭발성을 가지고 있는 공기 중에 존재하는 분진을 어, 만드는 작업이랍니다. 이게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 밖에 제일 호부터 제사 호까지와 비슷한 작업으로서 소방청장이 정해서 고시하는 작업을 우리는 화재 위험 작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준비하신, 준비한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보도록 합시다.